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 인사드립니다. 2017년 3월 19일 일요일 경마입니다. 3월의 세 번째 경마주간 최고의 가르마 사두 압축 UCC 경마방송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겨울이 가고 봄이 오면서 변화가 있습니다. 변화가요. 우리가 지금 경마를 굳이 레저 스포츠라고 국한해서 본다면 같은 스포츠 중에 겨울 스포츠들 안에서, 건물 안에서 하는 스포츠들은 배구가 있고요. 농구가 있죠. 인기 스포츠 종목 중에서는 배구, 농구가 이제 마무리가 거의 돼가는 시즌이 마무리가 돼가면서 야구가 이제 시작을 하죠. 그죠? 야구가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봄에 경마가 잘 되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다 사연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사연이 있어요. 경마는 운칠기삼입니다. 비단 경마뿐이 아니라 이 도박이라는 게 일단 기가요. 기가 50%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이 좋은지 어떤지, 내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상태가 어떤지, 이런 여러 가지의 이 본인의 바이오 리듬이 다 모두 이 기에 포함이 된다는 겁니다. 이 봄 날씨 같은 경우는 날씨가 좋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면은 제 주변에서도 옛부터 이제 한 구라를 정말 크게 막 수억씩 가져가시는 분들 보면은 다 봄이에요, 봄. 여러분, 우리 이 봄날에 2017년 시작하면서 우리 계속 잘해오고 있잖아요. 이 봄에 역사 한번 만들고 가자고요. 제대로 한번 전설을 만들어 놓고서, 자, 그 누구도 깰 수 없는 기록을 만들어 놓고서 올 2017년의 봄을 야무지게 보내자고요. 도박은 여러분 연승입니다. 한 번 이겨서는 돈이 안 돼요. 큰 돈 안 됩니다. 두 번, 세 번 이겨야 되고요. 오히려 한 번 잠깐 이긴 돈은 금방 더 빨리기 마련이에요. 딴 돈 잃는 게 원래 내가 갖고 있던 내 원전 잃는 것보다 더 아까운 거 여러분 아시죠? 그게 도박꾼들 마음입니다. 그래서 도박은 연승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번 주 무조건 연승을 해야 되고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겨야 되는 한 주간이라 이겁니다.
자, 언제나처럼 잘해서 이번 주도 무조건 연승 행진을 이어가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이긴다는 확신, 그런 확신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단단하게 품어놓으시고 경마장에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3월 19일 일요일 서울제 1경주 들어갑니다. 1200의 국산 육군이고요. 11마리가 출전합니다. 1번 슈퍼 찬스가 예사롭지 않은 말이에요, 여러분. 지난번 데뷔전 때 18조 마방에서 제대로 만들어서 때렸죠. 쐈죠. 쐈죠. 매니피와 절호 찬스의 자마입니다. 혈통적인 기대치가 굉장히 커요. 모계 쪽의 스피드, 또 매니피의 당당한 피, 빠른 조기 완성의 경주력까지 지난번에 보여줬다는 겁니다. 빠른 조기 완성의 경주력까지요. 이번엔 더욱더 좋은 경주 조건이에요. 게이트 1번입니다. 입상이 아니라 우승의 찬스라는 건데, 우승의 찬스요. 6번 옵티멈 루비, 11번 스타파워, 2번 로드킹까지입니다. 1번 슈퍼 찬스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자, 서울 이경주 들어갑니다. 1000m 육군 경주고요. 11두 출전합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 첫 번째 갬블 들어갑니다. 일요일 시작 스타트 승부처입니다. 지난주는 제가 일요일 1경주의 집합을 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말씀드리면서 믿는 마방의 마필, 그리고 믿는 기수와 한방, 정확한 내용으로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전개까지요. 한방 때렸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온다는 믿음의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온다는 믿음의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그 승부마가 바로 여기에 출전을 하기 때문에 승부라 이겁니다. 믿음과 확신의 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때리고 들어갈 수 있는 편성이라는 겁니다. 한 방 시원하게 때리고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선방을 치고 갈 수가 있다고요, 이루경마에서. 그래서 승부입니다. 자, 시작부터 한 방 야무지게 때리고서 출발하겠습니다. 일요일 첫 번째 승부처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1000m 5군 레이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6번 프리마퀸인데요. 잘 들어보세요. 이게 지금 승군전인데 여전히 모든 조건이 좋아요, 여러분. 여전히 모든 조건이 좋다라는 겁니다. 지난번에 외곽에서 무리하게, 지난번 게이트 11번이었습니다, 여러분. 외곽에서 무리하게 선두권에 진출을 했어요. 무리하게. 선행을 못 갔습니다. 안쪽에 1번 비바갤로퍼가 댕을 간 거죠. 사실상 따지면. 자, 선행 2선이었어요. 모래를 안 맞는 전개였을 뿐이지 댕은 아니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그 두 마리가 그대로 1번, 11번이 끝났는데 그 경합 속에서 외곽에서 11번이 프리마퀸이 시종 무리를 했음에도 여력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발빠른 말들이 제법 있습니다. 안쪽에 라운메이커도 있고 성으뜸도 빠르고요. 호크데이도 빠르고 빠른 말들이 있는데 안쪽에서 누가 나가든 혹은 6번이 운이 좋아 선행을 가든 이번에도 모래를 안 맞는 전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모래를 안 맞는 전개만 나온다면 집에서는 이번에 또 자신합니다. 그 모래 안 맞는 전개만 나와준다면 이철경이가 초반 전개만 그렇게 뽑아준다면 집에서는 이번에도 기대가 크다는 거예요. 말 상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1번 라온메이커, 3번 라핸드, 7번 호크데이까지입니다. 6번 프리마퀸의 상승세. 전개까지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드리면서 이번에도 놓고 칩니다. 자, 서울 4경주 1000m 혼합 4군 경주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직전 우리가 세게 봤던 말이 또 있는데요. 이번에는 6번 롱웨이가 좋습니다. 직전 경주 제가 여러분들께 현장에서 말씀드린 게 이 괴물이다. 괴물이다. 앞으로 크게 뛸 말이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1300m, 데뷔전 1300에 대한 적응이 덜 됐다라는 겁니다. 많이 뛸 신예입니다. 많이 뛸요. 지난번은 거리에 대한 대비를 전혀 안 해놓고서 그냥 출전한 거예요. 이번엔 최단거리 1000m입니다. 최단거리 1000m를 뛸 말이다 이겁니다. 지난번에 1300 뛰었다 이번에 1000으로 내려왔는데 상태는 지난번보다 더 좋아요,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이 롱웨이가 보여준 조교시 걸음이라면 못 올 수가 없다 이거예요. 물론 아직 망아지기 때문에 뚜껑 까봐야겠습니다만 지난번 보여줬던 스피드, 그러니까 지난번엔 딱 하나 경주거리에 대한 대비가 안 됐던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더 뛴다. 무조건 더 뛴다. 3번 티지런, 5번 V칸, 9번 경주 불패까지고요. 6번 롱웨이를 놓고서 아예 놓고서 여기에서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부산 1경주입니다. 1200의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우리 부산 일요일 부산 사전 예고 승부처입니다. 일요일 부산 경마 여기에서 개박살을 한번 내겠는데, 자, 모든 것을 여러분 결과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요. 모든 승부의 정점이라는 타이틀, 매주 이 사전 예고 승부처 때문에 저 최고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을 정도로 전국에 입소문이 퍼진 경주입니다. 오로지 결과만으로요. 여러분, 연승이 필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연승이요. 어떠한 장면으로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이기십시오, 여러분. 이번 주 완벽한 메이드, 저 최고가 약속하고 자신합니다. 완벽한 메이드 약속하고 자신합니다. 부산 사전 예고 승부처였습니다. 서울 5경주입니다. 1300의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1번 리틀 소시예요. 브로큰보우 자마죠. 브로큰보우 하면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는 동발의 강자가 있죠. 예전에 이제 뭐 최강마 중에 하나인데, 뭐 전설의 말이죠. 36조 말. 지금의 최범현이라는 기술을 있게 해준 말과 똑같습니다. 직전은 여러분 기림 늦발을 했어요. 발주기가 열린 다음에 기림 늦발을 하고 초반에 굉장히 무리를 했다고요. 무리를 하면서 이제 선두권 근처에 붙였다가 마지막에 직선에서 걸음을 끄집어낸 건데요. 마체는 작습니다만 강단만큼은 이건 수준급입니다. 수준급이요. 강단만큼은. 게이트 1번에 최적 전개가 가능하다. 1번 게이트의 최적 전개. 지금 승급전입니다만 감량의 박우론 기수라면은 안쪽에 전개로요. 이건 전개빨로. 왜냐? 상대 마필들도 지금 다 승급마들이에요. 상대 마필들도. 그러다 보니까 게이트 잘 잡은, 보다 더 전개가 좋고 조건이 좋은 1번 리틀 소시에가 여기에서는 더욱더 유리한 상황이라 이겁니다. 8번 챔피언킹, 9번 대장금, 12번 대봉황까지입니다. 1번 리틀 소시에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부산 이경주입니다. 1300의 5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하는데요. 부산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부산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경마 부산은 1경주, 2경주가 승부예요. 다른 지금 일요일 경마는 서울 쪽에 좀 더 포커스가 잡혀져 있는 경마인데 그중에 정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부산 2경주를 부산 최대 승부로 여러분들과 함께 힘을 실는다 이겁니다. 자, 아주 간단한 논리예요. 5번 제키필라, 8번 하이퍼루프. 5번, 8번이 대끼리인데 이 5번, 8번의 대끼리를 여러분들께서는 인정을 하시냐 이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5번, 8번 대끼리를 인정하시면은 저 최고와 함께 못 하시는 거예요. 왜냐, 저 최고는 이걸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승부라 이겁니다. 이걸 인정 못하기 때문에 승부라 이겁니다. 저 대끼리를 깨고 우승까지 도전할 승부말을 분명한 내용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저 5번, 8번의 대끼리를 깨부시고요. 우승까지 도전할 분명한 내용의 내용 만땅의 승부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쇼부라 이겁니다. 자, 부산 최대 승부처입니다. 부산 최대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부산 이경주였습니다. 서울 6경주 서울 사전예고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제가 앞서 잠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6경주부터 9경주까지 내리 승부입니다. 이 서울 경마는, 일요일 서울 경마는 꼭 저 최고와 함께 하십시오. 분명히 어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는 일요일은 부산보단 서울 쪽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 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중반부 승부처, 서울 승부처 여기에서 시작합니다. 서울 사전예고 승부처고요. 모든 승부의 정점이다. 오로지 결과로만 말한다. 전국에 퍼진 입소문은 여러분들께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들어보셨기 때문에 저 최고와 함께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완벽한 메이드를 자신합니다. 여러분, 완벽한 메이드를 자신합니다. 직전 사연 있게 안 간 말이 있습니다. 들탄 말이 여기에서는 이빠이다. 현장 바람만 좀 덜 불어주길 기대합니다. 자주 양껏 한번 이겨가십시오. 양껏 한번 이겨가십시오. 일요일 서울 사전예고 승부처였습니다. 부산 3경주 1600의 4군 경주고요. 11마리가 출전합니다. 3번 스바델 파리가 좋죠. 현군에서도 점차 적응 중인 말이고, 이게 지금 각질이 변경이 되면서 최근에 힘까지 많이 차면서 그러면서 이제 변화가 온 말입니다. 지금 빠른 출전입니다만 상태 좋고요, 여러분. 상태 좋아요. 사토시 기수 기승에 51이다.
자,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어딨냐고요. 상태도 좋아서 빨리 나오는데 사토시의 51. 여기에 지금 강한 상대들조차 없습니다. 이번에는 세게 볼 타이밍이라는 거예요. 세게 볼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8번 지봉질주, 10번 메이플 클래식, 11번 자유대로까지입니다. 3번 스바딜 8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자, 서울 7경주입니다. 1200의 국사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여러분, 서울 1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서울 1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최근에 이유가 있어서 가서 깨진 말이요. 이유가 있어서 가서 깨진 말이 이번에 100%로 만들어 놓고서 자신하면서 여기에 출전합니다. 이유가 있어서 가서 깨졌어요. 가서 깨졌는데, 이빠이 가서 깨졌는데 그 깨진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유가. 근데 그걸 이번엔 소속조에서 그냥 100%로 만들어 놓고서 자신하면서 나온다 이거예요. 자신하면서. 그 자신감을 저 최고는 놓고 승부를 보겠다. 이게 바로 다이렉트 정보력입니다, 여러분. 이래서 다이렉트 정보력 1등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 최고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뭐가 다이렉트 내용인지, 어떠한 사연으로 최근에 가서 깨졌고 이번엔 소속조에서 어떻게 말을 만들어서 자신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서울 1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1400 국 3군 경주고 12마리가 출전합니다. 11번 유로파를 빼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 최근에 기대 이하의 경주력인데 하지만 분명히 더 있을 신예가 맞다고요. 분명하게요. 최근 가서 깨진 건 맞습니다만 상대들을 한번 보십시오. 뭐 파이널 보스, 대오시대, 무한열정, 원더월, 아메리칸 파워, 아이스마린, 스틸더 쇼와 아이스마린. 뭐 대단히 센 말들이 여기 나오면은 그냥 얘네들 대가리 팔릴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편성상 자빠졌던 게 좀 인정이 되는 부분이고, 자, 이번 조교식 얼음 힘이 부쩍 차 있습니다. 51kg라는 상대적인 감량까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라 이거예요. 다른 말들보다 능력도 좋은데 조건까지 지금 유리한 상황이라 이겁니다. 말 사이즈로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중심이에요. 말 사이즈로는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중심이라 이겁니다. 최근 이상은 무조건 뛴다. 1번 기가스피드, 3번 리미트리스인, 5번 슈퍼블레이드까지입니다. 11번 유로파, 드디어 최근 중 가장 해볼 만한 상대를 만났다. 11 놓고서 단단하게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8경주입니다. 1300의 혼합 4군 경주 12마리가 출전하고요. 일요 최대 승부처 중 하나 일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저 최고가 이번에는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란 단어를 자신있게 한번 쓰겠습니다. 무조건이란 단어를 자신있게 한번 쓰겠다 이겁니다. 자, 왜냐? 믿는 기수의 자신감 그리고 저 최고의 자신감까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온다는 믿음과 확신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온다는요. 무조건이란 단어를 이번 경주에는 저 최고가 감히 한번 쓰겠습니다. 저 최고 역에서는 무조건이란 단어를 감히 한번 쓰겠다고요. 믿음과 확신의 중심이 있기 때문에 승부입니다. 제대로 된 한방 강원틀 여러분. 제대로 된 한방 메이드. 자신합니다. 자신합니다. 서울 8경주 서울 최대 승부처 중 하나. 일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부산 5경주입니다. 1200의 혼합 3군 레이스고요. 12마리가 출전합니다. 7번 드롭 더 비트입니다. 여전히 여러분 여전히 최상의 상태예요. 여전히 최상의 상태인데 지금 상대들이 만만치 않습니다만은 현군에서는 늦발이 아니라면 실상 지금 적수가 없어요. 그 정도로 말이 세고 소속조에서 아주 크게 기대하는 기대주입니다. 크게 기대하는 기대주예요. 이번에도 제 몫은 전혀 문제가 없다. 상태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전개가 꼬이던 어쩌든 제 몫은 충분히 한다. 7번 드롭 더 비트의 능력을 믿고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8번 샌디에고 마린, 9번 아메랑스 패션, 11번 펄린까지입니다. 7번 드롭 더 비트 센 말이다. 7 놓고 한 번 더 단단히 압축 들어갑니다. 자, 서울 구경주입니다. 서울 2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제가 일요일 경마는 서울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재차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난번 경주가 안 풀려서 못 왔어요. 경주가 안 풀려서, 여러분. 경주가 안 풀려서. 이번엔 더 완벽한 상태, 더 유리한 조건까지 맞춰놓고 출전을 합니다. 상대들의 액면이 지금 좋거든요. 상대들의 액면이 좋아요. 세 보이는 말들 꽤나 많이 나왔는데 그래서 덜 팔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놓고 할 이 말 또한 지금 상황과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상대들이 지금 액면이 좋다 보니까요. 얘는 지난번에 경주가 안 풀려서 못 왔기 때문에 지금 배당이 좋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복병을 놓고 아나를 놓고 여기에 들어가겠다 이겁니다. 그 아나짜리에 대한 내용을 갖다가 여기에서 갬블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 못 뛰어서 상대들 액면이 좋아서 덜 팔린다면 그게 바로 배팅의 타이밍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바로 배팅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양껏 이겨가십시오. 여러분, 저 최고의 일요경마 2차 최대 메인 승부처입니다. 양껏 한번 이겨가시길 바랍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2200m 1등급 경주 140 풀 레이팅입니다. 챔피언십 시리즈로 펼쳐지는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번 경주는 여러분 지금 굉장히 좀 혼전 레이스예요. 잘 들어보세요. 2200m인데 저 최근에 여러분들께 중심으로 4번 미즈마고를 추천을 드립니다. 최근에 고부중으로 이제 고생을 좀 하고 있는 말인데 실상 지금 서울 부산의 최강의 암말 중 하나죠. 뭐 최강의 암말 중 하나라기보다는 최강의 암말입니다. 여기에서 긴 거리가 가장 유리한 말은 지금 4번 미즈마고라는 거예요. 혈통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지금껏 긴 거리를 소화했던 어떤 경주들의 내용을 봐도 그렇고요. 긴 거리가 가장 유리한 말이 미즈마고고 이 최근에는 상대들 부중은 낮고 미즈마고의 부중만 높았는데 이번 경주는 상대들의 부중까지 높아졌어요. 미즈마고는 그 당시 그대로의 부중이고요. 그렇다면 지금 최근은 미즈마고가 불리했던 조건이지만 이번엔 미즈마고가 유리해진 조건이라 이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상대들 부중이 늘었기 때문에 또 미즈마고는 더 웃긴 건 계속 달고 뛰던 부중이잖아요. 이미 적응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자, 거리적인 2200m 부분에서도 더 유리하고 지금 계속 고부중을 달고 뛰었기 때문에 그 정도의 말이 지금 적응이 돼 있고 그러면서 상대들은 불리한 조건, 최근보다 더욱더 많이 달고 뛰는 우승도 충분합니다. 3번 부활의 반석, 5번 골리앗 마린, 6번 동방대로, 9번 챔프라인까지 여기는 5두입니다. 여러분 5두요. 이 안에 현장 체크할 거 체크하고 뺄 거 빼면서 압축드립니다. 4번 미즈마고를 놓고 들어가는 레이스입니다.
서울 10경주입니다. 2300m예요. 1등급 레이스인데 11마리가 출전합니다. 여기에서도 여러분 중심이 있어요. 지금 5번 클린업 천하가 당연히 대가리 팔릴 거고 여기서 센 말이죠. 이 클린업 천하 때문에 지금 이득을 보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8번 샵로커인데요. 직전 1등급 경주에서 대가리 왔습니다. 대가리 왔어요. 레이팅이 9점이 늘었는데 부중은 지난번과 똑같은 52입니다. 왜냐? 지금 레이팅 108에 클린업 천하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능력은 5번보다 좀 처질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 거리, 부산은 아까 2200이었죠. 여기는 2300입니다. 여러분. 2300m라는 이 거리에서 분명히 유리한 혈통이라 이겁니다. 전형적인 장거리형. 전형적인 장거리형 혈통이라 이거예요. 최근에 1등급에서도 분명하게 적응을 했습니다. 부중 좋고 샵로커의 상승세에 제동을 걸 만한 무언가가 없다. 8을 인정합니다. 8을 놓고 들어간 레이스고요. 1번 마이티잼, 5번 클린업 천하, 10번 천마까지입니다. 8번 샵로커를 놓고서 단단히 압축 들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이네요. 1200에 혼합 3군 레이스 서울제 11경주 1호 마지막 끝장 승부처입니다. 12마리가 출전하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재밌는 레이스예요. 여러분들께서 마지막에까지 한 구라가 안 되셨다면 저 최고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면 그럴 일이 없겠습니다만은 혹여나 저 최고와 함께하지 못하셔서 지금까지 경마가 안 되고 계신 분들께서는 여기에서 때려서 찾을 만큼 찾아가십시오. 반대로 여기까지 크게 이기고 계신 분들은 자, 없다 생각하시고 한번 쏟아 부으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재밌는 내용 있는 레이스입니다. 직전 승부 아예 없어 완전히 뺐던 말. 지난번 승부 없어서 완전하게 뺐던 말. 오늘 여기에서는 만땅의 자신감으로 출전합니다. 만땅의 자신감입니다. 만땅. 자신감 만땅으로 출전합니다. 앞으로 많이 뛸 소속주의 기대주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많이 뛸 소속주의 기대주예요. 앞으로 많이 뛸 기대주입니다. 만땅의 자신감으로 출전한다. 직전 승부 없어서 완전히 빼드렸어요. 완전히 뺐다. 이번엔 얘기가 다르다. 여기에서는 빠질 수가 없는 내용이다. 빠질 수가 없는 내용이다.
완벽한 메이드로 마감하겠습니다. 완벽한 메이드로 일요일 경마까지 여러분 마감을 하겠습니다. 직전 승부 아예 없던 말 여러분. 저 최고가 이번에 아예 놓고 갬블 봅니다. 끝까지 함께 하십시오. 좋은 결과 필히 나눠 가시길 바랍니다. 아, 목 아프네요. 목 아프네요. 열변을 토하니까 여러분 이게 방송이라는 게 꼭 비단 여러분들께 뭔가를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께 뭔가를 뭐 표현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방송을 준비하고 방송하면서 저 최고 역시 계속 봤던 거지만 한 번 더 보게 되고 한 번 더 확인하게 되고 하는 작업이 생겨요. 이 방송이라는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과 저의 윈윈의 자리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재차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이긴다는 확신을 마음속에 제대로 품으시고 그러고 나와 주십시오. 그러고 나와 주십시오. 그 마음을 품으시면 품으신 만큼 그 사이즈의 크기로 저 최고가 이겨드리겠습니다. 1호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수고 많으셨고요. 저 최고는 남은 시간 더 열심히 보고 듣고 준비해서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현장 속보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좋은 승부 이번 주 대승, 연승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